와, 이거 저만 몰랐나요? 진짜 편하네요. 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코스트코 털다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신상을 발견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진짜 어릴 때 동네 떡볶이집에서 먹던 스페셜한 튀김이 코스트코에 나와있길래 패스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직도 가끔 생각나면 예전 동네에 가서 사먹고 있는데 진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와, 이거 진짜 저만 몰라서 이번에 구입해보고 신세계를 경험한 꿀템, 그리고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찾으시는 시즌 필수템과 음식까지 모아 모아 준비했으니 코스트코 가기 전에 꼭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제가 오랜만에 이벤트까지 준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 혜택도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저 이거 왜 이제 알았나요? 써보고 완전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바로 백훅 장아찌 간장 소스인데요. 일 점 팔 리터 두 개들이가 만 사천구백구십 원, 개당 칠천오백 원 꼴이었고요. 이게 뭔가 했는데 그냥 장아찌 만들 때 재료에 넣고 숙성시켜주면 끝인 완전 꿀템이더라고요. 신선한 원료를 사용해 만들어져 깊고 진한 맛을 자랑하고 다양한 요리에 쉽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구매해온 김에 다양한 장아찌 만들어 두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 마늘 좀 구매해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준 뒤 그냥 소스 부어주었고, 그리고 양파, 고추 썰어서 넣은 뒤 장아찌 간장 스르르 부어주었고요. 메추리알 구입해서 넣고 청양고추, 홍고추 찹찹찹 썰어서 넣어주시고 마늘도 슬라이스하여 투입, 그리고 역시 백훅 장아찌 간장 소스 샤르르 부어줬습니다. 그리고 반나절 정도 숙성을 시켜주시고 뚜껑을 닫은 뒤 냉장고에서 하루에서 삼 일 정도 숙성시켜주면 끝인데요. 그냥 메인 재료들에 이 소스 부어주면 되니 너무 편했고, 만들어진 장아찌들 보고 가실게요. 진짜 일 분도 안 걸려서 만든 장아찌들인데 대박이죠. 소스의 맛도 감칠맛 싹 돌면서 정말 괜찮아요. 무엇보다 장아찌 소스 힘들게 만들 필요 없어 앞으로 자주 구매하게 될 것 같고, 유통기한도 넉넉한 편이라 정말 꿀템입니다. 왜 이제 알게 된 거지? 할 정도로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었고, 다양한 재료에 활용이 가능하니 이런 간편 소스 찾으시는 분들 카트에 한번 담아보세요. 강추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꿀템들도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널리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방한용품 하나둘씩 꺼내고 있는데요. 이번에 추천드릴 제품은 딱 이 시즌 필수템 중 하나인 보이러 전기요 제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코스트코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다 보셨던 그 제품 맞습니다. 보이러는 독일 국민 브랜드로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독일의 대표 기업인데요. 이 제품이 유명해진 건 아무래도 잘 때 몸에 찰싹 붙어있어야 하는 제품인지라 전자파가 나오면 어쩌지 걱정들 많으셨는데, 보이러는 전자파로부터 안전하고 정말 까다롭기로 유명한 유해물질 인증 테스트인 오코텍스 스탠다드 백 인증까지 받아 믿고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요 재질이 중요한데 약간 도톰하면서 포근한 재질인데 정말 부드러워서 저희 아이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닥면에 또 요거 요거 밀리지 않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침대 매트리스에 착 붙어서 뒹굴어도 잘 움직이지 않아서 저랑 저희 아이는 정말 빙빙 돌아가며 자는데 저희 가족에게도 딱이었어요. 자동 꺼짐 타이머도 있어서 원하시는 시간 설정하시면 되고, 타이머가 끝나면 자동으로 제품이 off가 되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청결이죠. 이건 편하게 세탁이 가능합니다. 컨트롤러를 딱 분리 후 중성세제 사용해서 손 세탁하시거나 드럼 세탁기 삼십 도 울코스로 세탁해줄 수도 있어서 편했어요. 또 저희가 다니는 코스트코엔 일 인용, 이 인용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제가 사용 중인 이 인용의 경우 좌우 분리 난방이 돼서 추위를 많이 타는 저희 와이프는 육 단계, 저 같은 경우는 일, 이 이 단계 세팅하여 상황에 맞게 나눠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꾸 이게 좋은지 저희 아들한테 붙어서 전기요 위에서 함께 자려고 했는데 자리를 자꾸 뺏겨서 일 인용을 하나 추가 구매하려고요. 며칠 사용해보았는데 유럽의 각종 인증은 물론 제품력 하나는 소문대로 진짜 좋아요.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보이러 전기요 제품은 무상보증 일 년 아니죠, 이 년 아닙니다. 무려 오 년 동안 무상보증을 해줌으로써 제품에 대한 자신감까지 뿜뿜 대박이죠. 다만 꼭 이십사 년형 공식 수입된 제품으로 구매하셔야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코스트코에선 이 인용은 십이만 사천구백 원, 그리고 일 인용은 칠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번 겨울 전기요 고민하셨던 분들은 코스트코에 가셔서 제품 한번 구경해보세요. 아, 그리고 제가 여기서 제품 소개만 하고 끝낼 수는 없잖아요. 보이러가 궁금하신 분들 상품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시월 십팔일 총 다섯 분을 추첨하여 일 등은 요 보이러 이 인용 전기요 한 분, 그리고 이 등은 보이러 히팅패드 한 분, 그리고 삼 등은 세 분 추첨하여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보내드릴 수 있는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 정성스러운 기대평 댓글로 적어주시고 이번 겨울 저희 보이러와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보시죠. 그럼 기대평 go go go! 아, 그리고 잠시 공구 안내 한 번만 드리고 갈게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신 닌자 올인원 블렌더 이 차 물량 확보하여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도 파, 양파, 당근 등 직접 썰고 계신가요? 진짜 주방에 살림 도우미 한 명이 생긴 것 같은 꿀템인데 주방 살림과 시간을 다섯 배는 줄여주는 닌자 올인원 블렌더 가지고 왔습니다. 특허받은 육중날로 블렌딩은 기본이고요. 요 푸드 프로세서 하나로 채 썰기면 채 썰기, 편썰기면 편썰기, 다지기면 다지기, 반죽에 블렌딩까지 주방일 시간을 반으로 단축시켜주는 요 주방 도우미 닌자 블렌더 이 차 다가올 십칠일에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아 그리고 요즘 너무 핫한 흑백요리사 많이들 보시죠? 거기에 많은 블렌더가 나오지만 그중 닌자를 쓰시는 셰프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역시 유명 셰프들도 알아보는 닌자 클래스. 워낙 인기템이라 수량 확보 정말 정말 힘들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꼭 수량 선점 필수이니 품질 걱정 없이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링크 타고 가셔서 살림맨 시크릿 사전 구매 신청하시고 공구 오픈 전 편하게 수량 선점해주시고 시크릿 멤버에게 주어지는 혜택까지 있으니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공구 영상은 십칠일 이십 시에 업로드 예정이며 사전구매 신청자분들께는 십육일에 미리 먼저 구매하실 수 있는 시크릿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고정 댓글 링크 체크 체크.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신상입니다. 거플렉스의 김말이 튀김밥인데요. 이건 제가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제가 어릴 때부터 먹고 아직까지 찾아가는 동네 떡볶이집의 김말이는 당면이 아니고 정말 김밥을 튀겨주었거든요. 그 비슷한 녀석이 코스트코에 딱 나와 있어서 바로 카트에 담았습니다. 가격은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만 이천칠백구십 원이었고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 거플렉스라는 곳에서 출시했습니다. 보통 생각하는 김말이, 그 당면이 아닌 귀리와 쌀로 만든 김밥을 튀긴 제품인데요. 지퍼백 포장을 개봉해보면 이렇게 엄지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작은 김말이 튀김밥이 가득가득 들어있었고요. 비주얼도 그냥 평범한 김말이에요. 후라이팬, 에어프라이어, 오븐에 전부 조리가 가능한 제품이고요. 저는 후라이팬에 조리를 해줄 거고 올리브유 넉넉히 둘러서 김말이 올려주었고 뒤집어가면서 노릇노릇 맛있게 먹음직스럽게 구워줍니다. 또 김말이 하면 떡볶이 아니겠습니까? 한쪽에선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를 만들어 주었고요. 다 완성된 김말이 보여드리면 노릇노릇 잘 구워졌쥬. 김말이를 하나 잘라서 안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야채와 함께 볶은 밥들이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못 참겠어서 바로 떡볶이 가져와서 함께 먹어볼 건데요. 떡볶이 국물에 딱 찍어 먹었는데 예상은 했지만 제가 어릴 때 동네에서 먹던 김밥튀김 맛입니다. 와, 너무 좋았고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더라고요. 떡볶이랑 함께 먹고 오뎅이랑도 함께 먹고 앞으로 떡볶이 먹을 때 언제나 함께할 제품 찾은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색다른 김말이 제품 또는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꼭 한번 카트에 담아보세요. 저와 와이프는 안 먹어본 떡볶이가 없을 정도로 떡볶이 매니아인데 이 제품 계속 구매해서 함께 갈 예정입니다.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아침에 먹기 좋은 씨제이 고메 브로콜리 크림 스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머쉬룸 크림 스프와 쌍두마차로 번갈아가며 구매해서 먹고 있는 아이템인데 구매한 김에 보여드려 볼게요. 제품은 말 그대로 크림 스프에 브로콜리를 넣은 제품이고 백팔십 그램짜리 스프가 여덟 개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구백구십 원, 개당 천육백이십삼 원꼴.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이 분 또는 끓는 물에 봉지채 넣고 삼, 사 분 함께 끓여주면 되는 제품인데요. 저는 요 스프 마늘빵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마늘빵이 또 직접 만들면 진짜 쉽고 파는 것보다 열 배는 맛있거든요. 레시피 빠르게 알려드리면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 버터 두세 덩이 넣어주시고 설탕 반 스푼, 그리고 파슬리 팍팍 뿌려 넣어주시고 소금 살짝 넣어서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버터를 녹여주시고 바로 shake it shake it 해서 소스를 만든 뒤 바게트 빵 위에 넉넉히 펴 발라준 후 F에 구워주면 끝이고, 마늘빵이 만들어지는 동안 스프를 데워줄 건데 그냥 살짝 뜯어서 봉지채 넣어도 되지만 전자레인지 용기에 담아 데워주었고요. 완성된 스프는 예상되는 이런 비주얼인데 이게 또 꿀팁을 하나 더 드리면 치즈를 추가해 먹으면 더 풍미가 돌고 맛있거든요. 전 그래서 그라나 파다노 치즈 갈갈갈갈갈 넉넉히 갈아 넣어주고 파슬리 톡톡톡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완성된 마늘빵과 함께 먹어주시면 땡인데 이 두 조합 너무 잘 어울려서 저희 와이프도 계속 해달라고 하는 주말 아침 꿀조합입니다. 샌드위치랑 드셔도 좋고 주말 아침 귀찮을 때 빠르고 간편하게 함께 할 수 있는 템이라 가끔 한 봉씩 사두시면 맛있게 잘 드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코스트코의 신상 및 추천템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그리고 날씨가 서늘해지면 꼭 생각나는 게 따뜻한 국물인데요. 원래는 매번 부추고기 순대만 구매해서 먹었었고 순댓국을 집에서 먹는다고? 하고 한 번도 구매한 적이 없는데 해드림 부추고기 순대야 원래 너무 잘 먹고 있는 템이라 국물 땡긴 김에 한번 먹어보자 도전해봤습니다. 이천오백 그램짜리 순댓국이 만 구천사백구십 원이었고요. 저희가 좋아하는 해드림의 부추고기 순대로 만든 순댓국이고 제대로 된 순댓국을 가정에서도 즐길 수 있다고 써있네요. 제품 바로 까서 보여드려보면 순댓국 육수 이렇게 두 봉 들어있고요. 그 다음 순대 두 봉, 돼지고기 앞다리살 수육 두 봉, 그리고 순댓국 양념이 두 봉 들어있습니다. 조리 방법도 간단한데요. 냄비에 동봉된 육수 부어주시고 수육 넣고 양념을 풀어 넣은 후 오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고요. 끓이면서 전 뭉쳐진 수육들을 같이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순대를 넣고 삼 분을 추가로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수육처럼 순대도 뭉쳐져 있어 이걸 끓이면서 풀어줘야 되는 번거로움은 좀 있는데 순대 자체는 역시 검증된 부추고기 순대 탱탱하니 좋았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부추, 파 등 기호에 맞게 넣어서 드시면 되는데 전 그냥 아무것도 추가 없이 먹어보았고요. 국물량도 많고 건더기도 많아서 일단 먹기 전에 국물과 건더기 나눠서 보여드려보면 수육과 순대 둘 다 정말 많이 들어있죠. 팩에서 보기보다 넉넉해서 좋았고 국물도 보세요.
진짜 많아서 사실 성인 남자 한 명이 드시기에도 많은 양이라 성인 부부 두 명이서 충분히 드시기 좋은 양인 것 같았고, 부추고기 순대는 역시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순대는 역시 정말 맛있었고 수육 또한 넉넉해서 혹시 나중에 뭔가 건더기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부추 정도만 넣어서 드시면 딱 좋겠다 싶더라고요. 물론 순댓국집에 가서 먹는 정도의 급은 아니지만 나가서 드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 한 봉 사두시고 집에서 드셔도 만족하실 맛일 것 같아요. 해드림 순대 역시는 역시였습니다. 아, 근데 진짜 다이어트 어떡하냐. 네, 오늘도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온 꿀템들 보여드려 보았고요. 날씨가 정말 많이 선선해지고 저녁엔 자켓이 필요한 시즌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지난 주말엔 한강에서 불꽃놀이도 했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 갈까 말까 하다가 포기했는데 영상 보니 너무 이쁘더라고요. 갈 걸 그랬나 후회했지만 대신 몇 개월 만에 주말 마라톤 대회도 참가해서 신나게 뛰고 온 걸로 위안을 삼았고, 날씨 풀린 김에 다이어트를 위해 매일 런닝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날도 곧 끝이겠죠. 여름이 온 지가 얼마 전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추운 겨울이 오기 전 날씨 좋은 가을 흠뻑 즐기셨으면 좋겠고, 겨울이 올 쯤 꼭 필요한 보이러 전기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기대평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며, 다음 주엔 주방 시간을 다섯 배는 아껴주고 주방에 이모 한 명을 둔 것 같은 주방 도우미 닌자 올인원 블렌더 이 차 공구도 시작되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 및 고정 댓글 링크 타고 가셔서 시크릿 사전구매 신청하셔서 공구 최저가 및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주 닌자 올인원 블렌더 공구 영상과 코스트코 추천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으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사랑하는 십일 점 구만 명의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추천템도 알차게 준비했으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코스트코 신상정보, 세일정보, 소분 및 활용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이상 살림맨이었습니다. 바이! 이어지는 캡처타임!